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입니다. 이 시간은 이제 지계바라밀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지계, 계를 지닌다. 그런데 이제 원어로 보면은 실라 파라미타. 이 계율 부분의 어떤 경지를 보면은 시라라고 하는 시라바라밀 이렇게 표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시라라고 하는 말이 원어를 그대로 소리에 옮겨놓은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시라, 실라, 파라미타. 이 실라라고 하는 이 말은 행위, 습관, 도덕, 경건, 성격 뭐 이런 뜻을 가진 인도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번역할 때 계라고 이렇게 이제 번역해 놨는데, 그래서 이것을 철저하게 생활화한다 해서 지킨다거나 가진다 이렇게 해서 이제 생활화한다. 그런데 여기에서 계라고 하는 부분은 부처님께서 수행을 함에 있어서 혹은 일반 불자들이 불자로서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장애 요인들이 있는데, 그 장애 요인에 어떻게 잘 벗어날 수 있느냐, 혹은 자기 수행을 원만하게 해갈 수 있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놓으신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수행에 좋지 못할 걸, 이런 거죠. 그렇게 함으로 해서 큰 문제가 생길 거야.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좋아. 이런 거죠. 본래의 그 경문을 보면은 하지 말아라 이런 뜻보다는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풀어지는 것이 보다 그 지계의 뜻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해서 함으로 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 그러니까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런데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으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사람의 근기, 근기라는 것은 지금 현재의 자질 상태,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어떤 심지가 굳으냐, 그렇지 못하느냐, 혹은 어떤 수행의 경지가 어떠냐에 따라서 뭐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그렇게 함으로 해서 사정없이 좀 더 좋지 못한 세계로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그런 행위는 피하는 것이 좋다. 이것이 지계바라밀이라 보면 좋겠습니다. 그 율사 스님들께서는 해서는 안 돼, 이런 쪽의 해석을 이제 많이 하시는데, 어떤 면에 있어서 권유 입장보다도 하지 말아라 하는 것이 좀 더 강력한 뜻을 갖게 되겠죠. 그러나 이제 인도 원어 쪽의 입장을 보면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 이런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때문에 이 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실천 수행에 있어서 하나의 방패와 같은 것이고 또 우리가 나아갈 목적지에 대한 안내도와 같은 것이라서 길을 잘 알고 지역을 잘 아는 이들은 지름길을 가기도 하고 몸이 건강하고 이런 사람은 숲을 헤치고 나아가기도 하고 뭐 또 잡초를 거침없이 가기도 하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안내판을 보아가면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길을 따라가는 것이 훨씬 더 목적지에 바르게 편하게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사람일 경우에는 지금 나는 바쁜데 이 50리 길을 산을 돌아서 갈 수 있느냐? 그래서 산을 넘어서 그냥 가겠다. 물론 거기에는 맹수도 있고 잘못하면 길을 잃을 가능성도 있고 하지만은 나는 이 50리 길을 갈 수는 없어. 그러니까 이 하루 종일 걸려서 50리 길을 갈 형편이 못 되니까 산을 넘어서 나는 한낮 만에 가야 되겠다 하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죠. 그러나 그만큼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된다. 또 자기 스스로가 그 산을 넘어갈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용기와 능력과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안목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보편적으로는 바로 이 지계바라밀, 부처님께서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이 항목을 따라가는 것이 자기 수행을 원만하게 이룰 수가 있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는 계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내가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목적이 자비심을 바라는 겁니다. 예컨대 우리가 불살생, 살생하지 말아라, 살생하지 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입장에 있어서 보면은 내가 어떤 행위를 안 하는 것에서 그치지만은, 그러나 이것은 무생명이 존귀함을 알고 또 억울하게 죽음을 당하게 되는 생명들을 우리가 방생하죠. 방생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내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 생명을 살려나가는 입장이 방생인데, 그러한 자비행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한 것이다. 따라서 계목을 우리가 자꾸 어그러뜨림으로 해서 청정함을 잃고 자비심이 자꾸 사그러든다. 그런 입장에서 이 지계바라밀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이 계목 부분을 행위에 따라서 이제 그 성격이 어떻게 되느냐 따라서 성품, 성자, 성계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행위의 성격상 정한 계목이 됩니다. 그것은 이제 부처님께서 뭐 그것을 꼭 제정하지 않더라도 본래적인 성질이 죄악에 해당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다시 말해서 살생이라든지 도둑질 같은 것은 부처님께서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셔도 사람 목숨 자꾸 죽인다 그러냐. 산림에서 목숨을 자꾸 죽이는 것은 뭐예요? 무자비 그러죠. 우리가 자기 마음에 자꾸 자비가 사라지고 그 자체가 또 죄악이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부처님이 정하지 않으셔도 그건 죄악이라는 거죠. 이렇게 되어서 만들어진 것이 성품, 성자, 성계 그렇게 되는 거고, 차계, 이건 예방의 목적으로 쓰는 경우입니다. 그것은 그 행위 자체가 죄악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세간의 비난을 막고 혹은 그것보다도 좀 더 중한 죄를 자꾸 범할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을 사전에 막기 위해서 하지 말아라 하는 입장입니다. 예컨대 뭐 어떤 음식물을 먹지 않는다. 음식물을 먹는 자체는 죄악이 될 수가 없죠. 그러나 그 음식물을 먹음으로 해서 그 다음에 어떤 단계로 빠져들어갈 수가 있다. 이런 거죠. 예컨대 뭐 술을 먹지 말라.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 계율 쪽에서 보면은 술을 먹지 말라는 보다도 술을 팔지 말라가 더 강합니다. 술을 파는 것이 훨씬 더 큰 제목이 됩니다만은, 술을 적절히 먹고 예를 들어서 병이 낫는다, 혹은 뭐 건강을 유지한다, 또 술을 한두 잔 함으로 해서 일을 훨씬 더 능률적으로 처리하고 조화롭게 되고 한다면은 괜찮은데, 사람들이 술을 먹다 보면 그렇게 안 되죠. 자꾸 많이 먹게 되고 주량이 늘어서 많이 먹다 보면은 술이라고 하는 자체가 사람을 흥분시키기 때문에 자제력을 잃게 돼서 다툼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혹은 행패를 부리게 되고 이런 다음 단계로 자꾸 넘어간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차계에 해당됩니다. 다음에 일어날 것들을 사전에 미리 방지한다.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소승계냐 대승계냐에 따른 그런 분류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성문계냐 보살계냐 이렇게 이제 나누기도 합니다. 성문계라고 하는 것은 그 근본 불교의 입장에서 이제 보는 건데, 재가인에게는 5계나 8계로 규정되고, 출가자에게는 10계나 250개 혹은 350개 이렇게 이제 가는 경우고, 보살계 쪽으로 가면은 삼치정계라고 하는 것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십중금계, 48경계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됩니다. 계목을 분류할 때 이제 그렇게 분류하고, 그 다음에 기본계에 대해서 해설을 해보자면은 먼저 이제 필수적으로 삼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법성 삼보에 귀의하는 이러한 계로, 이것은 뭐 대승 소승 할 것 없이 전부 다 기본계입니다. 제일 처음에 받을 수 있는 게 삼귀계. 우리가 그 교단에 우선 일원으로 될 때는 삼귀계가 제일 먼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5계, 재가 신도로서의 기본 계율. 이거는 살생을 하지 말라는 것, 도둑질 하지 말라는 것, 뭐 그릇된 성행위 하지 말라는 것, 거짓말 하지 말라는 것, 술 먹지 말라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 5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보살의 삼치정계라고 하는 것, 이것은 대승보살계의 대표적인 것인데, 세 가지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삼치정계라 그럽니다. 섭유리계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것은 그 부처님께서 정한 규칙을 지킴으로써 여러 가지 그릇된 것을 막는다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섭선법계, 이것은 지키는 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선을 행하는, 자비행을 행하는 쪽으로 나아가는 때 선법계. 그 다음에 섭중생계, 중생을 다 섭한다, 포용한다 이런 뜻인데, 중생을 교화하고 중생을 이익을 위해서 힘을 다하는 것. 그래서 뭐 요익 유정계, 일체 중생들을 요익 이익되게 하는 계율, 이렇게 이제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십중금계, 이건 절대로 법망경에서 어겨서는 안 되는 계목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삼목숨 자꾸 죽이는 것, 그 다음에 남이 주지 않은 걸 자꾸 훔치는 것, 뭐 좀 많이 가진 사람들 뺏어서 가난한 사람에게 준다. 그럼 우리가 의적 그러지만은 부처님 계목으로 보면은 그렇거나 말거나 남이 안 준 것 가지는 것은 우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절대로. 그 다음에 그릇된 어떤 성윤리, 그 다음에 자꾸 거짓말 하는 것, 악의로 거짓말 하는 것, 그 다음에 술을 팔지 말라는 거 하는 것, 그 다음에 사중과계라 해서 일체 불문의 대중들에 대해서 그 죄나 허물을 말하지 마라. 개인적으로 자꾸. 그것은 뭐냐면 대중이 알아서 해야 될 부분이지, 진실을 알지 못한 상황에서 자꾸 그런 걸 하고 있으면 더 큰 문제가 되니까. 근데 뭐 요즘 이런 부분은 상당히 많이 그 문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함부로 진실을 알기 전에 자꾸 이야기를 함으로 해서 문제가 삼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은 십중금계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계목을 어기고 있는 겁니다. 예컨대 뭐 누구누구가 뭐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언론에다가 그 스님 뭐 어떻고 저떻고 비방해버리는 것은 사실은 그 스님이 잘못을 한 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우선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들은 십중금계를 범한 게 됩니다. 계율의 입장에서 그렇다는 거죠. 그 다음에 부자찬 회타계 이런 것은 자신을 칭찬하지도 말고 남을 비방하지도 말아라 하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나는 훌륭한 일을 하는 사람이고 당신들은 이러이러 하니까는 그릇된 일을 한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 자기 스스로를 칭찬하고 남을 자꾸 비방하는 것. 그 다음에 불간섭 가역이라 하는 것인데, 내 것을 아끼려고 자꾸 남을 비방하는 것, 내 걸 지키기 위해서 남을 비방하는 것. 근데 우리가 가만히 보면 참 이런 것들 요즘에 많이 십중금계인데도 불구하고 함부로 해버립니다. 그죠? 그만큼 우리가 어떤 면에 있어서 부처님이 계시던 시절부터 멀리 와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지켜질 때 사실은 우리가 성가 화합이 되고 교단이 화합되고 그런 거죠. 이게 너무 십중금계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막 이렇게 언론에 터뜨린다든지 다른 사람에게 막 이야기한다든지 함으로 해서 그것이 사실이냐 아니냐는 나중 부분이고, 우선 우리 교단이 자꾸 흐트러지고 또 출가 재가 할 것 없이 우리 교단의 구성원들이 서로 이게 틈이 생기고 화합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로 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부진심 불수회계 하는 부분인데, 이것은 잘못을 참회하는 이에 대해서 화를 내면서 물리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진심으로 참회하고 들어오는 사람에게는 참회를 받아줘서 다시 구성으로 받아들이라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상당히 요즘에는 문제가 좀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불방삼보계, 불법성 삼보에 대해서는 어떤 경우에도 비방하지 말아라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생각으로 자꾸 바라봐 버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시당초에 이것은 법망경에 보면 십중금계로 해서 불교에 들어온 사람은 이 부분은 무조건 다 지켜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거울 중자를 쓴 것은 그만큼 중요한 거고, 또 그런 계를 어겼을 때는 바로 축출당하는, 교단에서 넌 교단의 구성원이 아니다라고 물리칠 수가 해버리는, 쫓아내도 상관이 없는 계목이 됩니다. 그만큼 중요한 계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우리가 좀 사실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은 그 계를 지니는 마음 자세에 대해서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물론 이 부분도 여러 그 경론에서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보조 불일국사의 계초심 확인문 부분에서 이 부분을 한번 보고자 합니다.
그 계초심 확인문은 이렇게 시작되죠. 부초심지인은 수월리하고 하고 친근현선하야 수 5개 10개 등하야 선지집은 개차라. 그 부분이 이제 앞에 나옵니다. 대저 무릇 처음 불문의 마음을 낸 사람은 모름지기 그릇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자꾸 멀리하고 좋은 일을 하는 사람들, 올바르게 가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불교적으로 하면은 선지식을 자꾸 가까이 하라 이런 뜻이 되겠죠. 친근현선하야. 그래서 선지식, 훌륭한 도인, 스승 이런 분들을 의지해서 수 5개 10개 등 해서 5개나 10개 등을 받아서 선지집음, 그것을 지킬 때와 혹은 풀 때를 잘 알아서 가야 된다. 이 부분이 참 어렵습니다. 선지집음 개차. 개차법 이럽니다. 열 때가 있고 풀 때가 있다. 예를 들어서 거짓말 하지 말아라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 자기가 뭔가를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거, 이건 절대로 안 되죠. 그건 반드시 그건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어린 아직 뭔가 다른 부분을 모르는 아이들이 자꾸 나쁜 일을 한다. 그러면 어른들이 너 자꾸 그거 콜라 같은 거 자꾸 먹다 보면은 나중에 밤에 그 화장실 갈 때 화장실에서 너 무슨 귀신 나온다? 이건 분명히 거짓말이죠. 거짓말이지만은 아이를 좋은 쪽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이게 말하자면은 그 계율 조항에 어긋나지 않는다. 그 계를 파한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이게 방편으로 인도를 해 들어오는 것은 계율을 파는 것이 아니지만 자기가 뭘 모면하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해서는 안 된다 하는 부분인데, 이거 판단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자기 위주로 이걸 자꾸 판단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가능하면은 계목은 안 하는 쪽으로, 딱 지켜나가는 쪽으로 하고 진실된 말을 하고 이런 쪽으로 가는 것이 정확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대충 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만은 뭐 짧은 시간에 이야기하다 보니까 대충 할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낯선 곳을 가고 있는데 가지고 갈 안내도와 같은 것이다. 그리고 지도와 같고 또 어떤 복잡한 도해지에서 어느 길로 가라는 이정표와도 같은 것이라서 처음에 가는 이들은 반드시 그것을 지키고 가야만 되고, 또 대부분의 경우 그 이정표를 따라가는 것이 훨씬 더 우리가 빨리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막 가다가 잘못하면 공사 현장에 도달하고 길이 끊어지고 뭐 하면 결국 더 시간 걸리는 경우들이 많죠. 그것처럼 이 지게바라밀은 부처님께서 마지막에 열반에 드실 때 이계위사, 계율로서 스승을 삼으라 하는 말씀을 내렸다시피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고, 또 우리가 승가의 화합이라든지 혹은 재가 출가할 것 없이 우리 모든 불자 구성원들이 화합할 수 있는 길도 바로 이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보면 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자기 스스로는 이러한 계목이라든지 잘 알지도 못하고 자기도 안 지키면서 무조건 남 비방하려 들고 이렇게 해서는 곤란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부터 우선 철저하게 공부를 하고 난 후에 정확하게 알고 난 뒤에, 아, 이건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자체가 계를 어기는구나 할 때는 입을 다무는 것이 올바른 행위가 되지 않겠느냐 하는 부분을 우리가 알아둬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인욕바라밀부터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